일로와. 아, 이거 신나. 밥 먹어. <laughs> 왜 그래? 많이 먹어? 오이, 너 패댔다 응아도 잘하는 아이였네. 아, 역시 예상대로 너무 착하다. 아이고, 잘난다. 신사답게 행동해. <laughs> 그래, 조심조심 다가가는 거야. 아이고, 순해. 너도 다리 엄청 길다, 너도. 다리가 왜 이렇게 기니? 봉순이만 한데 다리가? 길이가? 다리가 거의, 어? 봉순이 언니랑 비슷해. <laughs> 아이고, 신난데. <laughs> 엉덩이 치기. <laughs> 깜봉이가 제일 잘 놀아주는구나. 아직 깜봉이랑은 친한데 봉두랑 아직 안 친해졌어요. <laughs> 소심해. 깜봉아, 깜봉, 너 그거 동생 거 훔쳐먹었지? 깜봉이, 어허. 어이, 먼저 놀자고 오네. 오, 이 양말 좋아하는구나. 그렇지, 이렇게 조심조심 이렇게 사귀는 거야. 얘 너무, 너무 친해진 거 아니니? <laughs> 아, 역시 깜봉.
아직, 아직 봉두랑은 안 친하고 깜봉이랑만 친합니다. <laughs> 어, 그래. 어, 여기. 에이구, 예쁜 거. 봉두랑은 아직 안 친해. 낯을 조금 가리네. <laughs> 봉두만 가면 피함, 꼬리 내리고 피합니다. 어, 너무 착해. 어떡해. 어떡해, 너무 착해. <laughs> 다행이다. 잘 지내서. <laughs> 놀자고. <laughs>